손을 주셔야 돼요. 손, 손, 옳지. 아야. 랫서 손 해볼까? 잠깐만 카메라 좀 맞추죠. 응, 귀여워. 아, 귀여워. 그래서 손이 잘 보이는 각도로 맞춰야지. 그런 거 하지 말고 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성금을 지급할게. 얌. 맛이 좋습니까? 괜찮아. 그러면 팬더야, 그렇게 무전취식을 해선 안 돼. 저리 가. 자, 랫서야? 아, 줄 거야, 줄 거야. 손, 손, 손. 고민 중이야? 손. 아, 주세요. 손. 옳지. 아이, 똑똑해. 아이고, 똑똑해. 팬더도 해볼까? 랫서야? 랫서야? 아, 줄 거야. 랫서 손. 랫서 손. 손. 아니야. 손을 주셔야 돼요. 손. 손. 옳지. 아야. 팬더도 먹고 싶어요. 팬더는 손 할 줄 모르지? 앉아는 하지, 팬더. 냠냠냠. 됐어? 됐어. 손 한 번 더 하자. 손. 옳지. 냠냠냠.
와우.
됐어, 손. 됐어, 손. 옳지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오. 손을 주면은 과자를 준다고 했어. 약속했어. 됐어, 손? 손? 여기! 옳지! <laughs> 똑똑해. 그래서 앉아는 100% 하지요. 근데 이미 앉아있네? 왜? 됐어, 손? 코 해볼까? 코? 랫서 코? 코? 아니야, 코 여기 안에 들어오면 돼. 랫서야, 코? 아, 그런 거 안 해. 랫서 코? 이. 근데 손 해볼까?
볼까? 먹고 싶지요? 네, 성금 드릴게요. 랫서야, 카메라 가리지 마. 이야, 그런 거 모릅니다. 오, 잡았어. 허, 잘생겼어. 겁나 잘생겼어. 겁나 뽀샤시하게 나오고 있어요, 팬더씨. 아, 됐어. 아, 왜 안 줘? 왜 나 안 줘? <laughs> 떨어지겠다. 예. 예상하고 있었지. 랫서야, 넌 너무 많이 먹었어.